오늘은 신도시 아파트에서 신규 모집하는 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주거 환경이 좋으면서 다른 임대주택 대비 더 넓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제공되죠. 대신 신청 자격에 제한사항이 있으며 넓은 공간만큼 다른 임대주택의 소형 면적들보다 임대료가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럼 주요 내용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신도시에 위치한 행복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위례 신도시에 위치한 에이 투 칠 블록에 위치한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단지인데요. 신혼희망타운은 장단점이 있어서 미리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공급 면적은 다른 유형의 공공임대보다 더 넓은 면적으로 공급되는데요. 행복주택에서 가장 큰 면적이라고 할 수 있는 오십오 형으로 공급됩니다. 대체로 임대 아파트라고 하면 이십육 형, 삼십육 형, 사십사 형 등 소형 면적 위주지만 신혼희망타운은 그보다 더 큰 면적 위주로 공급됩니다. 대신 더 넓은 면적만큼 다른 임대주택들보다 더 높은 임대료가 적용되는데요. 그래도 시중 시세보다는 확실히 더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뒤에 설명드릴 임대 조건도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 기간은 유자녀의 경우 최장 십 년간 거주할 수 있으며 이 년 단위로 갱신 조건을 충족할 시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위치는 신혼부부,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 맞는 대중교통이 편리하거나 주거 환경이 좋은 곳에 지어져 있습니다. 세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뒤에 내용까지 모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공급 단지의 특징 간단히 살펴볼게요. 일단 위치는 위례 신도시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위례 창곡천 인근의 아파트 단지로 단지 바로 앞으로 주변에 아이들이 등하교할 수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산책이나 여가 시간에 아이들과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수변공원, 근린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각종 상업시설이나 먹거리를 이용할 수 있는 중앙광장, 카페거리, 종합 쇼핑몰인 스타필드에서 대형마트인 트레이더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중교통은 서울이나 성남으로 이동이 편리한 지하철 팔 호선 남위례역도 인근에 있죠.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즘 새롭게 지어지는 행복주택은 다 이런 외관으로 지어지는 것 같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공급 면적은 주거 전용 오십오 제곱미터, 계약 면적이 약 백이십 제곱미터 정도, 난방 방식은 지역 난방을 사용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예정으로 약 이 년 남아있으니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대료는 공급형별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공급형별 선택은 모집 인원을 보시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오십오 비 에스 일은 주거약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모집 인원은 우선 공급 인원 백육 명, 각 공급형별로 보면 오십오 에이형이 가장 많은 마흔아홉 명, 나머지는 아홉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로 적은 인원을 모집합니다. 일반 공급도 비슷하게 모집하고 있으며 백십 명을 모집하네요. 참고로 우선 공급은 성남시 거주자만 해당되며 일반 공급은 전국 모든 지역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기본 임대료는 계약금 천만 원에 보증금이 이억 원, 월 임대료는 팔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다른 임대주택들과 비교해서 꽤 높은 임대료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임대료를 조절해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환 가능 보증금 한도액에서 플러스로 되어 있는 칸은 보증금을 증액한다는 의미로 기본 보증금에서 팔천사백만 원을 더 내면 월 임대료가 삼십이만 원까지 낮아진다는 뜻이고, 반대로 마이너스는 보증금을 감액할 수 있어서 기본 보증금에서 일억 칠천이백만 원을 덜 낼 수 있고, 이때 보증금은 삼천이백만 원으로 줄어들며 월 임대료는 백삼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오십오형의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공급형별로 방의 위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넓은 메인 침실과 작은 방이 제공되며 추가로 알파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메인 침실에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공간과 부부용 욕실이 있고, 작은 방 앞에는 공용 욕실, 그리고 창고로 활용 가능한 발코니, 치읓 현관 창고도 보이네요. 신축 단지인 만큼 홈 네트워크 시스템, 원격 검침 시스템, 전기차 충전소, 음식물 탈수기, 비데 등 각종 편의시설이 설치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 특징을 설명드렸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다음 신청 자격, 신청 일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자격은 신청자의 세대원 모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며, 예외적으로 예비부부의 경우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만 무주택자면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신청이 불가하며 일 세대 내 일 주택만 신청 가능해서 세대 내 중복 신청 시 전부 탈락 처리됩니다. 세부 기준은 혼인 기간이 칠 년 이내 또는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사람으로 예비부부와 한부모 가족을 포함합니다. 소득 기준은 호벌이 부부라면 월소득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 부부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는데요. 호벌이 가구는 이 인 기준 오백구십오만 원 이하, 삼 인 기준 칠백십구만 원 이하, 사 인 기준 팔백이십사만 원 이하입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이 인 기준 월소득 칠백사만 원 이하, 삼 인 기준 팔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하며 가구원 특징별 소득 및 자산 기준은 해당 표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산 기준은 총자산이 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하, 차량 가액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순위입니다. 선정 순위는 우선 공급, 일반 공급, 주거약자 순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우선 공급 대상자는 성남시에 거주하는 사람만 해당되며 우선 공급에서 우선 경쟁 후 탈락자는 일반 공급에서 한 번 더 경쟁하게 됩니다. 우선 공급의 선정 기준은 성남시의 거주기간, 주택청약 납입 횟수에 따라 배점이 부여되며 배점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합니다. 일반 공급은 거주지를 기준으로 입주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성남시, 서울시, 과천시, 의왕시, 용인시, 광주시, 하남시가 해당되고 이 순위는 수도권 거주자, 삼 순위는 수도권 외 거주자가 해당됩니다. 주거약자는 공통 자격을 모두 충족하는 사람 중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장애인, 유공자 계층일 때 신청 가능하며 일반 공급의 신청 순위, 우선 공급의 신청 순위에 따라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주거약자인데 성남시 거주자라면 주거약자용 주택의 우선 공급 대상자, 그 외 거주자는 주거약자용 주택의 일반 공급 대상자가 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으로만 가능하며 현장 접수는 고령자, 장애인에 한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며 마감일인 십일일 오후 여섯 시를 넘어가면 신청이 어려울 수 있으니 되도록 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현장 접수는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단 하루만 LH 경기 남부지역본부 일 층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 서류 제출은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등기우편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자격 검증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당첨자는 그해 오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실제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예정되어 있으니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오늘은 위례 신도시에서 공급되는 신혼 희망타운 행복주택을 알아봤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공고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LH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